자, 우리 여기에 지금 레이어 스타일 효과를 주려고 하는데 아까 잠깐 설명했듯이 우리가 이미지를 불러오면 이렇게 배경 이미지가 잠겨서 와요. 그죠? 그래요?
네.
얘를 풀는 방법은 뭐라 그랬어요?
더블 클릭해서.
더블 클릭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면 되는데 여러분 잠깐 봐봐. 내가 지금 요 FX 있지? 요 효과를 쓰려고 하는데 지금은 잠겨있기 때문에 얘도 쓸 수 없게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죠. 그래요? 얘 더블 클릭해서 확인으로 풀어주면 얘가 지금 쓸 수 있게 활성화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FX 효과 하나씩 써보도록 할게요. 자, FX에 우리 아까 했던 선 있죠? 선. 있어요?
네.
이렇게 눌러보세요. 얘 뭐 하는 거였어요? 테두리 만드는 거였어요. 자, 이 안쪽으로 테두리가 들어오려면 위치가 바깥쪽이 아닌 안쪽이어야 된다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크기를 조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원하는 색을 넣을 수 있었어요. 그죠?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을 하나 넣어주고 확인을 누르면 우리 아까 했던 이제 그 색을 넣을 수 있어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왼쪽에 보면 레이어 스타일의 목록들이 있는데 이렇게 한 번에 한 개만 뿐만 아니라 여러 개를 넣을 수 있어요. 자, 획 밑에 보면은 내부 그림자라고 있어요. 있죠? 얘 클릭해 보세요.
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거기 오른쪽에서 거리와 크기를 늘리면 어떻게 돼? 안쪽에 살짝 그림자가 들어오는 거 볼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다양한 레이어 스타일 효과를 넣을 수 있어요. 됐죠? 이게 뭐야? 지금 우리가 아까 배운 레이어 스타일이에요. 레이어 스타일은 이렇게 하나뿐만 아니라 한꺼번에 여러 개를 적용해 쓸 수도 있고, 확인 눌러보세요. 그럼 어떻게? 바깥에 레이어 패널에 내가 지금 쓴 효과가 이렇게 보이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얘를 썼는데 이 효과의 눈 아이콘을 끄면은 적용했지만 안 보이게도 할 수 있고, 얘네 지금 부분 부분 조정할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얘가 뭐야? 레이어 스타일이야. 자, 그럼 레이어 스타일의 다른 효과들에 대해서 조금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닫고요. 이제 두 번째 종이 불러오세요.
음.
자, 두 번째 종이를 불러와서, 자, 지금 책에 보면은 You are enough라는 글씨가 써 있죠? 이 글씨를 여러분, 두 개의 텍스트 레이어로, 두 개의 텍스트 레이어로 첫 번째는 you are, 그 다음에 두 번째 텍스트에 enough라고 해서 두 개로 나눠서 써주세요.
자, 여기 앞에 보는 것처럼 두 개의 텍스트 레이어로 하나는 유아라고 쓰고 하나는 enough라고 썼어요. 다 썼어요?
네.
해도 돼요?
네.
자, 여러분 앞에 보세요. 지금 뭘 하려고 하냐면, 자, enough에다가 이제 또 다른 레이어 스타일 효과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보세요. 자, enough layer를 클릭하고요. FX에 이번에는 경사와 emboss 효과를 넣어 볼 거예요. 경사와 emboss 클릭하세요.
오,
그러면 여기 크기, 부드럽게 그런 거 조정하면서 자기가 눈으로 확인하고 적당한 느낌을 찾아보세요. 됐어요? 로고 두 개만 조정하면 돼, 일단. 됐어요?
문자점 해주는
됐지?
나도
여러분, 자, 여기 앞에 잠깐 볼게요. 얘 확인을 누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아까 배운 거 기억나지? 칠과 불투명도의 차이. 어? 여러분 앞에 봐. 내가 여기다 7을 0으로 하면 어떻게 돼? 저 흰색이 빠지고 효과만 남지.
어,
그러면 이런 식의 느낌을 줄 수 있죠. 그래요?
음,
그래서 아까 배운 7의 속성을 활용하면 이렇게 색은 날리고 효과만 남게 할 수 있어.
자, 이 효과를 다시 더블 클릭해서 창을 열면 여러분 경사와 엠보스에서 여기 앞에 보세요. 지금 외부 경사는 이런 느낌이고요. 봐봐. 외부 경사는 글씨가 이렇게 바뀌고 이게 아까 한 내부 경사의 느낌이고 얘가 엠보스의 느낌이고 쿠션 엠보스는 마치 이렇게 파이프 같은 글씨의 느낌을 쓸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효과의 느낌을 낼 수 있는지 알고 있어야 나중에 자기가 하려고 하는 거에 적용할 수 있죠. 그래서 경사와 엠보스에는 이런 식의 느낌을 줄 수 있다라고 알고 있으면 돼. 됐어요?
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 UI에서는 우리 간단하게 한 가지만 해볼 거예요. 자, 우리 텍스트를 쓴 다음에 색을 바꿀 때 물론 그 텍스트 툴을 선택한 다음에 바꿀 수도 있지만 여기서 색상 오버레이로 바꿀 수 있어요. FX의 색상 오버레이를 누르면 지금 여기 내가 원하는 색을 여기서 찾아서 그 색을 넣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쉽고 간단하게 내가 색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 들어있는 레이어의 모든 색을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바꿀 수 있어요.